안녕하십니까. 싸고 좋은 차를 판매하려고 아주 열심히 노력 중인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어, 차돌이김영수, 이제 가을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 아주 조용, 아주 조용하고 싸고 좋은 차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운전은 지금 대한민국 남녀노소 만 이십 세가 되면 누구나 운-, 만 열여덟 살인가요? 누구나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허나 돈이 없죠. 그래서 차돌이 김영수가 좀 저렴한 차 한 대 모시고자 합니다. 판매 가격은 육백이십만 원입니다. 초보 운전 아니면 베테랑, 베테랑 여사님 아니면 대학생에게도 아주 잘 어울리는 간단 사고가 있는 아반떼 엠디 블루세이버 차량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차돌이 김영수가 이 차 엔진오일, 미션오일 다 점검했으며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새 것으로 장착되었습니다. 블랙 내비게이션은 좀 오래되면 성능이 저하, 저하되게 되어 있는데 차돌이 김영수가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신제품으로 장착해 두었습니다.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떼 엠디 블루세이버 이천십이 년식입니다. 물론 십이 년 지났지만 주행거리는 칠만 킬로미터밖에 안 된 공무원님께서 타던 차량이었습니다. 공무원께서 출퇴근만 하시던 용도였고요. 이 차는 세컨드카였습니다. 그래서, 어, 주행거리가 많지 않았고 아주 엔진 관리, 미션 관리, 실내, 실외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판매 가격이죠. 어, 판매 가격 육백이십만 원. 아무래도 에스케이 엔카에도 광고를 올렸는데 최저가가, 어, 될 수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아반떼 엠디 엠십육 가솔린 다이렉트 인젝션 실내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실내에 아주 깔끔하고 상큼한 향이 납니다. 그리고 운전석을 앉아보겠습니다. 운전석, 자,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엔진, 엔진 컨디션입니다. 시탕 누르자마자 시동 걸리죠? 차돌이 김영수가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신제품으로 교환해 두었습니다. 어, 블랙박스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신제품으로 교환했으며 현 주행거리 칠만 오백구십일 킬로미터입니다. 한 오시면 한 이, 삼 킬로미터 정도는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 엔진 컨디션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 구입하시면 추측하건대 앞으로 십 년 동안 타실 겁니다. 지금 엔진이 준비 운동도 안 된, 워밍업이 안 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엔진 진동 하나도 없습니다. 액세서리 커버가 떨림 증상이 전혀 없고요. 엔진 마운트 그리고 엔진 떨림 전혀 없습니다. 현재 컨디션 보면요, blow-by 가스 나온지 보십시오. 칠만 킬로미터밖에 안 돼가지고 우와, 아주 깔끔합니다. 이렇게 조용한 엔진 소개해 드립니다. 이 친구랑 이 친구는 부부입니다. 보시면 엔진 오일 교환되었고요. 김영수가 아주 최상의 컨디션인 제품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외관 한번 더 보여드리고요. 어, 또 중요한 타이어, 타이어 tread가 한 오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보시면 김영수가 아주 잘해, 뒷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어요. 아주 깔끔하지 않습니까? 아주 정숙한 자동차입니다. 어, 오시면 차돌이 김영수가 정성껏 고객님의 아까운 소중한 시간을 빼앗지 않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즐거운 오후 되시고요. 중고차면 차돌이 김영수 찾아주십시오. 정성스럽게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